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하려 한 다윗에게 갓 선지자를 통해서 어, 말씀하시죠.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십일, 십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십니다. 이때 다윗이 겸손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죠. 우리는 내가 뭔가 하려고 하는 것이 뭐 선하다 또 그러면 기어코 내가 해야 돼, 돼야 돼요. 내가 막 다 해서 이루어버려야지 직성이 풀려요. 그 안에는 미안하지만 이생의 자랑이 있어요. 육신의 정욕이 있습니다. 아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그런 마음을 품었고 이게 뭐 죄 짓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이고 내가 다 재료도 준비했고 사람도 다 있는데 아 왜 못합니까? 얼마든지 반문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우리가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그게 장담, 아 진짜 될까? 아 진짜 하나님 그렇게 하실까? 다윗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십칠 장 십육 절 이하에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도를 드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다 라고 하는 것은 기도의 정말 본래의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수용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실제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지, 이것 주시고 저것 주시고 이거 이루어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해주시고, 실질적으로 우리는 그러한 기도를 기도라고 이야기하고 누구보다 더 열정적으로 하면 참 저 사람 믿음이 대단해 이야기하는 것, 그래 우리는 그렇게 표현하지만 기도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 하신 말씀을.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서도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기도하죠. 무슨 말씀인지. 그래서 다윗은 그 기도를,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요. 그 말씀을 붙잡고. 그리고 난 이후에 삶의 실제가 이제 어떻게 나타납니까? 십팔 장에 보면 여러 주변의 나라들과 싸워서 전리품들을 모아요. 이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실제적인 물품들을 모아서 성전 건축의 각종 재료들을 다 차근차근 준비해놔요.
그리고 나서 이십이 장 육 절 이하에 솔로몬을 불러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부탁을 해요. 단순히 야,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들었고 내가 이런 준비를 다 했으니 너는 해야 돼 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죠. 여기에서 부탁하는 것은 가르치는 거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말씀으로 자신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아들을 가르치고, 또 이십이 장 십칠 절 이하에는 솔로몬을 도울 이스라엘의 모든 방백들을 세워요. 당위성, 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지, 왜 자신이 아니라 솔로몬이 이것을 해야 하고 지금 이스라엘의 방백들이 이것을 함께 도와서 해야 하는지를 가르치는 거예요. 가르치는. 그래서 솔로몬을 도우라 라고 명령하고, 그러니까 다윗이 솔로몬이나 이스라엘 방백들에게 향한 성전 건축의 명령은 솔로몬에게 한 것이나 이스라엘 방백들에게 한 것이나 동일해요. 솔로몬의 영광을 위해서 성전 건축한 게 아니잖아요. 또 이스라엘 방백들의 명예를 위해서 저들에게 명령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에게 한 이야기나 이스라엘 방백들에게 한 이야기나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목회자들의 하나의 소원들이 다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예배당 건축하는 거. 정말 예배당이 있으면 좋아요. 여러모로 참 좋습니다. 그런데 예배당을 건축하는 것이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예배당이 있으면 좋죠. 요새 살고 상가에서 하다 보면 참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그런데 예배당 건축이 목적이 돼가지고 그것도 크게 짓는 것이 목적이 돼가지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별로 상관없는 자기 명예, 의를 이루기 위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라고 다윗이 이스라엘 방백들에게 솔로몬에게 했던 것과 같이 동일한 명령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전 건축 명령을 내린 다윗은 성전 내에서 드려질 제사, 예배에 관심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실제적으로 이제 준비해요. 이십삼 장 이하부터 쭉 사람들을 세워요. 각각의 직무에 따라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실질적인 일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을 세워요. 기능별로 봉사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경배가 계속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직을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레위인의 조직과 직무를 정비해요. 이십삼 장에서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사 장에서는 그 아론의 계열들, 그 자손들 중에서 이렇게 제사장 직분을 맡을 사람들을 어, 뽑아 세웁니다. 그런데 이 성전의 직무를 맡을 이 사람들을 세움에 있어서는 절대 차등이 없어요. 공정하게 합니다. 그리고 제비 뽑아서 그 일을 맡겨요. 많이 배우고 적게 배우고의 문제가 아니라 결코 차등 없이 공정하게 그런 일을 합니다. 왜 이렇게 차등 없이 공정하게 또 그것도 제비 뽑아 맡겼느냐? 이거는 사람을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을 섬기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십사 장 삼 절 후반에 보니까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윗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밀하게 분류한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효과적으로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저들의 능력을 보고 맡기는 게 아니에요. 각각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제대로 수행하도록 하기 위한 거예요. 섬기는 직무를 맡기는 섬기는. 어느 집안 사람이 특출하다, 그런 것을 드러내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 전반부에 보니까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다. 동일하게 이야기하잖아요. 제비 뽑기예요. 제비 뽑기.
차등 없이 그 위에 보면 어, 엘르아살의 자손 우두머리와 이다말의 자손 우두머리를 보면 엘르아살은 열여섯 명이었다 그랬죠. 사 절에. 그리고 이다말은 여덟 명이에요. 딱 두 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이 대 일로 나눠서 해야 되고 엘르아살의 자손들이 더 많이 해야 될 것처럼 보여지고 이다말의 자손들은 그보다 덜해도 뭐 별로 지장이 없을 것처럼 보이죠, 눈에는. 왜? 숫자적으로 당연히 이렇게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 일꾼을 세울 때에 제비를 뽑아버려요. 제비를. 인간적으로 보면 사람이 많은 데서 더 많은 일을 감당하게 하고 더 보상도 많이 해주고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제비 뽑아 피차이 차등이 없이 나눠버려요. 어떠한 차별도 없이 동등한 입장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차등을 두지 않고 서로 동등한 위치에서 봉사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전의 일을 하는 자들, 하나님의 일을 또 하도록 세움을 받은 자들을 차등을 두지 않았다. 또 제비를 뽑아서 세웠다 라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람을 세우셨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이루어져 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이렇게 제비 뽑힌 자들이 쭉 나열되어 있고 마지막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말미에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특별히 우리나라, 뭐 유대도 마찬가지지만 장자에 대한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뭘 줘도 장자에게는 꼭 더 주고 두 배로 주고 뭐 이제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뭐 일을 시킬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은 장자는 아낀다고 덜 시켜요. 좀 심부름을 시키더라도 어, 좀 굳은 일 이런 거는 아이고 장자고 큰아들이니까 덜 시키고 동생이나 막내 막 이런 애들한테는 시켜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 보니까 장자의 가문과 막내의 가문이 전혀 다름이 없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레위 자손의 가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아무런 차별 없이 동등하게 교대로 봉사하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봉사함에 있어서 장자나 차자나 혹은 막내라 할지라도 똑같은 권리와 의무를 감당을 해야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세속적인 차원의 계급이 절대 아닙니다. 절대로. 교회 안에서의 직분자 결코 지위가 아니에요. 지위가 아닙니다. 지위로 생각해서 참 규모가 작은 우리 교회는 그나마 괜찮죠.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그런 생각이 없으시니까. 큰 교회, 뭐 순천 지역도 그렇지만 서울의 진짜 큰 교회들은 이러한 직분을 맡기 위해서 각종 로비 활동을 하고 지위, 지위로 여기니까 그런 거예요. 지위로. 너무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세속적인 차원의 계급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신약적으로 이해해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다 같은 한 형제고 자매고 지체예요. <coughs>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는 지체로서 역할이 다른 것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지위로 생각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섬겨야 할 제사장들을 세움에 있어서 장자의 가문이나 막내 동생의 가문이라 할지라도 결코 차등을 두지 아니하고 동일하게 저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을 부여했던 것이죠. 자는 여러 가지나 성령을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다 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해야 할 제사장들을 세움에 있어서의 이 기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공동체를 섬김에 있어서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를 잘 가르쳐 주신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함이 복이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어요. 그래서 오늘과 같은 이런 일들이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실제가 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자가 복된 인생이에요. 복된. 응답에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자체가 그래서 복된 행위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의 성취를 위해 각각의 직분에 대한 존중과 인정이 있어야 된다. 각각의 직분에 대한 존중과 인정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역할에 대한 존중도 필요합니다. 직분에 따른 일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직분에 따른 일들을 함에 있어서 그 역할들이 나눠지잖아요. 존중하셔야 돼요. 주방에서 봉사하시는 분이나 교사나 찬양대나 다 똑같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거예요. 정말 감사하시고 존중하셔야 돼요. 특별히 주방에서 일하시는 그 뜨거운 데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하시는데 앞에 찬양대 하나 교사하는 것만 눈에 보이니까 인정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세 번째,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자. 각각의 역할이 다르지만 조화를 이루어서 영광으로 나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감사, 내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그 자부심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의 태도고 직분과 역할에 대한 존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각각의 직분과 또 역할을 맡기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우리가 합당하게 살아서 더 큰 영광도 올려드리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은혜 복들을 받아 누리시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